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 온다! 와, 딱 현장 다 오니까 또 비가 안 오네. 어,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 현장 도착하면 요 팻말부터 내가 유리창 청소하러 왔다라는 걸 어디다 타겟팅을 놓아야 되나? 팔, 팔지 마라, 사게 하란가? 내가 막 이거를 팔려고 하면 오히려 안 팔리고 내가 그냥 보여줬을 때 작업하다가 문의가 많이 오더라고요. 아, 고생했다. 오늘 장사 안 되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좋아, 멘트가 너무 좋아. 매장의 첫인상 유리창입니다. 오케이, 알겠어. 근데 얼핏 보면 그냥 주차 금지 표지판이랑 크게 다를 거 없거든요. 자세히 봐야 이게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저는 아, 느낌표 유리창. 별로라고요? 대략 사이즈 이 정도. 유리창. 아, 유리창. 아, 유리창. 칼라 네 장에 거기에 코팅은 두 개.
육천 원.
육천 원 투자해서 육십억 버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핵심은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일단 제 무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를 좀 빼줄 거예요.
사장님, 이거 포터요? 사장님 전혀 상관없습니다. 예.
동영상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제가 유리 닦는 게 좋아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아, 몇 살인데, 야, 총각이 참 인상이 좋네.
제가 서른세 살인데 서른 살부터 요거 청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꽃을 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 오래되지 않았어요?
삼십 년.
우와, 삼십 년이요? 전 이제 삼 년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이 직업을 선택을 하게.
제가 원래 저도 자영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자영업이 쉽지 않더라고요. 뭐 할까 하다가 몸 쓰는 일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가서 차나 한잔 하다고.
아, 아유.
아니, 아니야. 그거는 내 성이야. 아니야. 내가 커피 한잔 산다 생각.
아니, 저 이거 받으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래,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 내하고 같이 커피 한잔 한다 생각.
아, 요것만 딱 해드리고 갈라. 여기, 여기가 깨끗하면 좋잖아요.
하고 있어.
와, 네.
혹시나 내 도움 필요하면 내가 좀 도와줄게.
와.
많은 거는 뭐 해줘도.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니, 공일공.
육삼육팔. 네.
뭐라고 저장을 해놓고.
투명한 남자입니다.
투명한 남자.
네.
수고하시고 나중에 보자.
네, 언니, 또 들리겠습니다.
쌀 마들렌 엄청 많이 주셨어요. 와, 오전 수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 다섯 개, 주택, 견적, 맞은편에 계시던 또 사장님 명함 받았고 몸은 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합니다. 맞은편에 계시던 그 사장님 눈빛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아휴 그래 네 맘 다 안다 응원해주는 눈빛도 보여. 너가 이 일을 하면서 겪게 될 그런 뭐랄까 이런 고난길이라 걱정해주시는 눈빛, 그 장난 반 진심 반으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길거리에서 인생을 배운다. 인터넷 세상에서는 막 정없다 싸우고. 저는 근데 이렇게 영업을 하다 보면 느끼는 점이 뭐냐면, 어 아닌데, 아 물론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세상은 따뜻하다. Hot world다. Damn it. 네, 안녕하세요. 제가 유리창 청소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유리창 좀 닦아드려도 될까요?
안 닦아도 되는데.
<laughs> 아니, 제가 여기 장비도 있고 닦아드립니다.
한번 해보이소, 그럼.
와, 사이즈가 딱 맞아. 정확하게 삼십 센티미터 쫙. 고맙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맞죠?
네? 아, 네. <laughs> 학생이세요?
그 직장 다니는.
아, 진짜이세요? 뭐 해드릴 건 없고 유리만 좀 닦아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구독자분이 항상 타는 정류장이라고 하시네요. 깨끗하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라고 되어 있길래 나라에서 붙여놓는 건가 보다 했는데 여기 밑에 흥신사무소 해결사 탐정 영업을 하고 계시네요. 와, 이거 아, 반짝반짝하구만. 영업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제가 생각이 좀 많은 편인데 이거 하는 순간만큼은 좀 생각이 좀 적어져요. 되게 좀 단순해져. 버핑하고 스키지 해야 된다는 생각에. 어쨌든 이 영업 방법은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보완해야 될 부분이 좀 많고, 근데 뭐 어쨌든 뭐 나쁘진 않았다. Not bad. 대화강 렛 도니게. 와. 으아. 매실차. 오. 자주는 아닌데 가끔씩 책을 좀 읽거든요. 최근에 산 책이 있는데 괜찮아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책 이름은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서점 가서 책을 고르는 기준이 뭐냐면 일단 제목, 제목이 좀 끌려야 되고 펴봐요. 다섯 페이지 정도 읽어봐요. 내 이 수준으로 이 읽히는지 안 읽히는지 다 읽지는 못해서 한 삼분의 이 정도 읽었는데 같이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좀 들고 와봤습니다. 잔잔한 브금 온! 삶에서 가장 좋은 일은 계획할 수 없다. 기적이 일어날 여지를 꼭 남겨두세요. 그 순간 제가 꼭 들어야 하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통제하려 들고 있었습니다. 그럴수록 삶은 외롭고 고달프며 불안하고 초조해지는 법인데 말이지. 삶에서 가장 좋았던 일들은 거의 대부분이 제 계획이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을 지시하고 예측하려 들수록 즐거움은 사라지고 더 괴로워집니다. 저도 이 청소 일을 하면서 예측하려는 것들이 있었단 말이죠. 예를 들면 오늘같이 컨텐츠를 찍을 때도 내가 이 청소를 하면 옆 가게에서 나와서 나한테 뭐냐 해서 영업이 되겠지라는 뭔가 예측 그리고 기대를 했는데 이런 것들이 많아질수록 즐거움은 사라지고 더 괴로워진다. 난 이렇게 약간 이해가 됐거든요. 여름날 아침 풀밭에 맺힌 이슬처럼 오늘 밤엔 여러분에게 마법의 주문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갈등에 싹이 트려고 할 때, 누군가와 맞서게 될 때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세 번만 반복하세요. 어떤 언어로든 진심으로 세 번만 되낸다면 여러분의 근심은 여름날 아침 풀밭에 맺힌 이슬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다들 그 주문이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맞다라고 생각을 하면 힘들어진다 이거예요. 어? 내, 분명히 내가 맞는 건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내 머릿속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힘들어진다. 그래서 그치, 아 내가 틀릴 수도 있겠다. 하, 그래? <laughs> 내가 틀린 거지. 이 마음이 오히려 내가 행복할 수 있다. 정신없이 휘몰아치는 생각의 소용돌이에서 잠시 벗어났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생각이 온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더는 그 속에서 매몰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내가 생각을 하는 것이지 내가 곧 생각과 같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삼분의 이를 읽었는데 비슷한 이야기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너가 하는 생각에 너무 매몰되지 말아라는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이 책에서. 왜냐면 생각이라는 거는 계속 하면 할수록 그 끝은 계속 불안함을 가지고 온다라고 저도 공감을 하거든요. 책을 쓰신 분은 네 생각에 갇히지 말아라. 네 생각이 맞다고 믿지 마라. Damn it. 영혼이 도약하는 순간 계획을 세우는 것과 그 계획이 반드시 결실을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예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하지 계획 자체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영적 성장의 결정적인 도약은 불확실성에 직면할 용기를 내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 P가 이제 계획이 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저도 컨텐츠를 찍을 때 어떤 계획을 세우잖아요. 저도 용기를 많이 내는 거거든요. 내 뜻대로 안 되거나 그러면은 민망해요. 근데 성장이라는 거는 그 불확실성에 도전할 때 제가 점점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게 뭐냐면 조금 더 이게 보여요. 아, 이게 머릿속으로는 너무 완벽한데 실제로 해보면 너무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 이 데이터가 쌓이니까 뭐랄까 자신감이 생긴달까? 아, 내가 틀릴 수도 있다고 해야 된다 했지. 아, 아, 물론 틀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나쁘고도 좋은 소식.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게 일시적이지요. 참 나쁜 소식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기도 합니다. 갑자기 이 노래가 떠오르네요. 영원한 건 절대. 또 난 이 책이 좋았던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 내용이 있고 여기에는 빈칸이 되어 있어요. 내가 여기서 읽고 나서 느낀 점을 여기다 적을 수 있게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명상을 하고 이런 자연도 있고요. 마음이 좀 힘들다든지 아, 책을 하나 읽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에게 제가 감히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한 영업 방법 틀릴 수도 있습니다. 괜찮아.